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일월입니다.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단엽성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중안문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 또한 아주 좋네요. 어, 여러 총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이 번은 남산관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여러 총 만들어 보십시오. 삼 번은 환엽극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어, 신화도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사 번은 태홍소입니다. 하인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입니다. 전체적으로 자 괜찮습니다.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오 번은 항산마라 능소화입니다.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무엇보다 능소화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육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진녹의 엽성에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 두텁고요. 여러 총 만들어서 전시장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칠 번은 항아소심 관음입니다. 꽃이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배양 잘 하셔서 내년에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입변서반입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엽성 빳빳한 힘이 있습니다. 잎장마다 서반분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구 번은 무명서반입니다. 잎장마다 화려하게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잎끝으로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배골이 깊고요. 어, 엽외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 종 만들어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대주다 보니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습니다. 하지만 꽃 삼경 아주 튼실하게 있습니다. 삼경 대하 잘 시켜서 내년에 전시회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단엽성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엽성 두텁고요. 전체적으로 자 깔끔하니 좋네요. 중화문이 좋고요. 어, 여러 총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색감 또한 좋네요. 목대도 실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그리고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단엽성 입변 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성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어, 전진한 쪽에 뿌리 네 가닥입니다. 아주 좋네요. 또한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엽에 힘이 있고요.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또한 중안문이 좋고요. 색감도 괜찮네요. 단엽성 입변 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남산관입니다. 남산관은 입변 항복륜이고요. 전시에서 각종 전시에서 수상경력 화려합니다. 어, 배양을 잘 하셔서 세력을 받으면 강엽으로도 나오더라고요. 작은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는 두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치수는 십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칠십만 원입니다. 입변 항복륜 남산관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남산관 뿌리입니다. 뿌리 두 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어, 전진 한쪽에 뿌리 두 가닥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엽이 아주 좋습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좋고요. 아주 건강하네요. 입변 항복륜 남산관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환엽극황 중투입니다. 어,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 빳빳하고요. 또한 중화문이 좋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한 촉이고요. 그리고 뿌리 한 촉에 뿌리는 세 가닥이고요. 또한 어, 신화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한엽 극황중투 변이 아주 좋습니다. 어, 옆에 점이 약간 있네요. 그래서 금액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평극황중투 뿌리입니다. 어, 모촉은 뿌리 세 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깨끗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엽성 아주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무엇보다 변이 좋네요. 한엽 극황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어, 모촉에 약간의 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어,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조 목대시라고요. 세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치수는 십삼에 영 점 구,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어, 현재 새로운 뿌리도 내리고 있고요. 검은 뿌리는 단단합니다. 그리고 벌브 하나 있네요. 엽성은 어, 모촉은 옆에 점이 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주홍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능소화입니다. 능소화는 항산반화가 아주 예쁩니다. 현재 작은 무늬발은 잘 되었고요. 그리고 능소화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괜찮습니다. 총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한 입장에 쫑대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삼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항산반화 능소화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항산바나 능소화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이 대부분 살아있고요. 뿌리 가닥수 괜찮고요. 한 잎장에 쫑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항산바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변이 아주 좋네요. 항산바나 능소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진녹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호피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전체적으로 엽성 좋고요. 또한 초세 또한 예쁘네요. 작품 만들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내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십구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네요. 그리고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 진녹의 엽성에 후육질의 엽성이네요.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국내산 호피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관음입니다. 관음은 항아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어, 전국대회에서도 큰 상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작은 대주다보니 잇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하고요. 열촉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꽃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항아소심 관음 입실하여 배양해서 내년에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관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래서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지고요. 단단한 뿌리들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좋네요. 그리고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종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현재 촉은 대주다보니 이것이 잘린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벌벗이라고 해서 내년에 꽃 몇 경 달리지 않을까 싶네요. 배양 잘 하셔서 어, 내년에 꽃 몇 경 달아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어, 엽성이 두텁고요. 그리고 잎장마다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도 되고요. 전진 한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현재 포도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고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깨끗하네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무엇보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한 가닥 살짝 내려오고 있네요. 어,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엽성 빳빳하니 좀 좋고요. 입변 서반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무명서반입니다. 어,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그리고 배골이 깊습니다. 전체적으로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어, 작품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자 좋고요. 한 두 촉 정도 더 올리면 작품이 될 것 같고요. 여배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이 있고요. 꽃 일경 잘 개화를 시켜 보십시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 점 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무명서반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엽의 전시장 만들어 보시고요. 좋고 멋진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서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엽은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어, 엽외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대주다 보니 끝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고요. 총 열 촉입니다. 열 촉 중에서 전진이 세 촉이고요. 무엇보다 꽃이 삼경이 있습니다. 삼경이 땡그라니 있고요. 어, 전시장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수는 이십삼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원판소심 송옥, 어, 입실하여 꽃 삼경 잘 개화시켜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송옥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꽃이 삼경 있고요. 삼경이 튼실하게 있네요. 그리고 총 열 촉인데요. 열 촉 중에서 전진이 세 촉입니다. 엽성 괜찮고요. 대주다 보니 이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원판소심 송옥, 어, 입실하여 꽃 삼경 잘 개화시켜 보십시오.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좋은 품종이 있습니다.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가족과 함께하는 편안한 휴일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